자, 오늘은 4대4로 컴까기를 할 거고요. 컴까기 컴퓨터 난이도는 <clears throat> 치터3 최고 난이도고요. 우리 쪽에 마맨이랑 빵키랑 동동주 있습니다. 시참입니다. 시참. 그리고 가끔 시참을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카톡으로. <clears throat> 시참은 일단 생방 중에 오셔야 됩니다. 생방 중에 오셔야 돼요. 뭐 미리 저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광물이 부족.
개소리 하지 마세요. 여기는 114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생방을 하시고 생방에 참여하셔서 열심히 오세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자리가 날 겁니다. 저 언제쯤 하고 싶어요. 이딴 소리 하지 마세요. 차단밖에 해줄 수 없습니다. 저희. <clears throat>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냐면은 <clears throat> 시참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일일이 다 뭐 언제 오세요 언제 오세요 해줄 수가 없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다고 뭐 언제 온다고 해서 100% 뭐 시켜줄 수 있어요. 나도 스케줄이 있고 여러분도 스케줄이 있고 올 수도 있고 못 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아예 기대감조차 안 주는 거예요. 괜히 기대하고 왔는데 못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대감을 애초에 갖지 마시고 생방을 이렇게 보시다가 자리가 나거나 시간이 되시면 그때 이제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제 말은. 너무 기대감을 많이 갖고 있으면 실망감도 크게 나 때문에
시키면 해야죠.
그런 거죠. 생방은 매일 밤 10시 반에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쪼다 동동주께서는 입구를 쳐막고 계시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시간에 유닛을 뽑는 게 어떨까 싶은데 그땅 플레이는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빵키는 뭐 늘 여전히 똥쟁이라서 논해야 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축하 어서와. <clears throat> 피자 먹고 있었어? 아, 나도 피자 먹고 싶다. 씨빵. 아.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너무 시참에 대해서 이렇게 너무 기분 나쁘게 말해도 너무 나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참여를 못했는데 기대하고 오셨다 실망감을 가질까봐 그렇게 미리 말을 해놓는 거예요. 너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아, 나 혼자 해야겠다. <clears throat> 우리 족밥들밖에 없는 것 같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간다. 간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걸로 하는 거야. 유닛 없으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나는 못하는 게 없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일단 올리고 저거 이거 띄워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펑키, 사신 존나 조금 뽑아가지고 쳐들어가고 있네. 씨발, 굉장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좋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야, 이럴 때 여기 다 쳐들어올 때 빈집을 가야지, 바보들아.
베스핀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못 쳤나네, 짱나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빠지자. <clears throat> 작전상 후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가자. <clears throat> 그래, 좋아. 바퀴 뽑아, 좋아. 바퀴같이 생긴 유닛을 잘 뽑고 있다. 네 얼굴같이 생긴 유닛을 잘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고자기 치셨고 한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같이 하자. 끝나면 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응을 너무 늦게 줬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알겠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걸 셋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뭐야, 닥템 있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이렇게 다 죽을 리가 없는데. <coughs> 아, 씨발 10분 됐는데 저글링 노업 저글링으로 그냥 아주 그냥 캐리라고 하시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뿌려달라고 하면 되잖아. 잡아 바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반응로부터 시작해야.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아직도 못 끝냈어. 여기를 뭐 하는 거야 지금 두 명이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시키면 해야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 졸라 많네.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 와중에 아이디 홍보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핵 쏜 거 같은데 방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징징징징. 아싸.
자, 일단 최고의 똥쟁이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닛은 마면이가 제일 많이 뽑았는데 제일 조금 잡은 훌륭한 플레이를 보여줬고요. 이 정신나간 새끼는 68마리를 뽑아가지고 5마리를 잡은 쌍트롤 새끼가 있네요. 뭐죠 이 새끼 정체가?